1몰의 이원자 이상기체가 온도와 엔트로피 도표, 그러니까 T-S 도표상에서 그림에서와 같이 세 개의 열역학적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는 순환 과정을 거칩니다. 상태 1에서의 엔트로피가 6줄 per 켈빈이고 상태 2에서의 엔트로피가 8줄 per 켈빈입니다. 그리고 이원자 이상 기체 분자는 회전하거나 진동하지 않는다고 가정합니다. 이럴 경우 순환 과정을 구성하고 있는 세 개의 열역학적 과정에서 열 형태로 전달되는 에너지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온도가 350켈빈으로 일정한 등온 과정입니다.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엔트로피 변화량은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전달된 열을 일정한 온도 T1으로 나눠버리면 됩니다. 근데 지금 구하려고 하는 게 Q1, 2거든요. T1 이쪽으로 곱하겠습니다. Q1, 2 이렇게 됩니다. T1이 350켈빈이고 엔트로피는 6줄 per 켈빈에서 8줄 per 켈빈으로 변하죠. 변화량은 나중량에서 처음량 빼야 됩니다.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플러스 700줄의 열이 전달됩니다. 이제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는 어느 순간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온도가 변하죠. 그렇기 때문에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을 아주 작은 미소 열역학적 과정들로 나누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 선택합니다. 선택한 이 미소 열역학적 과정에서 엔트로피 변화량은 선택한 미소 열역학적 과정에서 전달된 열을 선택한 미소 열역학적 과정에서 온도로 나눠버리면 됩니다. T를 쭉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DQ가 이렇게 되죠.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엔트로피가 8줄 per 켈빈으로 변하지 않는 열역학적 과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을 아주 작은 미소 열역학적 과정들로 나눴을 때 어떤 미소 열역학적 과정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엔트로피 변화량이 0이겠죠. 엔트로피 변화량이 0이기 때문에 어떤 미소 열역학적 과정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DQ가 다 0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전달된 열은 0일 겁니다. 이 말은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는 걸 뜻합니다. 이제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어느 순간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온도도 변하고 엔트로피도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트로피 변화 0이 아니어서 DQ도 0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전달된 열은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을 아주 작은 미소 열역학적 과정으로 나눴을 때 미소 열역학적 과정 각각에서 전달된 열을 싹 다 더해버리면 적분해버리면 되죠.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이런 직선 형태의 열역학적 과정입니다. 엔트로피가 6줄 per 켈빈일 때 온도가 350켈빈이고 엔트로피가 8줄 per 켈빈일 때 온도가 300켈빈입니다. 좀 전에 말한 정보를 이용해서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온도가 엔트로피의 어떤 함수인지 구해보면 이런 함수입니다. 여기 있는 t를 이 녀석으로 대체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8에서 6까지 적분하기만 하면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전달된 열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해보면 마이너스 650줄의 열이 전달됩니다. 이 말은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열 형태로 에너지가 650줄 빠져나간다는 걸 뜻합니다. 그러면 순환과정 전체에 대한 R자열 구해보겠습니다. R자열은 좀 전에 구한 세개 열역학적 과정에서 전달된 열을 싹 다 더해버리면 됩니다. 플러스 50줄입니다. PV 도표상에서 압력이 부피의 어떤 함수인지 안다면, 그러니까 어떤 열역학적 과정을 거치는지 안다고 가정했을 때 열역학적 과정 밑에 면적이 기체가 한 일과 관련되어 있죠. 비슷하게 T-S 도표상에서 온도가 엔트로피의 어떤 함수인지 안다면, 그러니까 T-S 도표상에 어떤 열역학적 과정을 거친지 안다고 가정했을 때 열역학적 과정 밑에 면적이 기체에 전달된 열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V 도표상의 순환 과정에서 기체가 한 R자 이런 순환 과정 내에 면적이죠. 비슷하게 T-S 도표상의 한 순환 과정에서 기체에 전달된 R자 열은 순환 과정 내에 면적을 구해주면 됩니다. 근데 좀 전에 R자 열을 이런 식으로 구했는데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바로 이 면적 구해버리면 됩니다. 플러스 50줄 됩니다. 이제 1에서 2로 가는 등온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열역학 제1법칙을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온도가 변하지 않는 등온 과정입니다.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 온도만의 함수죠. 그럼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온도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에서 2로 가는 등온 과정에서 열 형태로 전달받은 에너지만큼 기체가 일을 해주게 됩니다. 그럼 1에서 2로 가는 등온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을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 자연로그가 있거든요. 그럼 V1분의 V2가 이렇게 됩니다. W12 700줄이고 T1 350켈빈입니다. 그리고 몰수 1몰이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을 계산해 보면 0.24 됩니다. V1 이쪽으로 곱해버리겠습니다. 그럼 V2가 이렇게 되죠. 상태 1에서의 부피가 0.2m 삼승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태 2에서의 부피를 구해보면 0.254m 삼승 됩니다. 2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등온 팽창 과정입니다.
좀 전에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단열 과정에 있어서 온도에다가 부피의 감마 빼기 1승을 곱한 게 상수가 됩니다. 상태 2에서 이 녀석과 상태 3에서 이 녀석이 같아야 됩니다. 양변을 T3로 나눠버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럼 V3 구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이 감마가 뭐냐면 단열 지수입니다. 근데 이원자 이상 기체 분자가 회전하거나 진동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원자 이상 기체 분자에 대해서 X, Y, Z 세 방향에 대한 직선 운동만 생각하면 되죠. 자유도수가 3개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원자 이상 기체 분자를 하더라도 등적 몰 비율 CV가 2분의 3R이고 CP가 2분의 5R입니다. 그러면 단열 지수 감마는 CV분의 CP거든요. 이 녀석이 2분의 3R이고 이 녀석이 2분의 5R입니다. 그러면 이게 3분의 5가 되거든요. 그럼 감마 빼기 1을 하게 되면 3분의 2가 되죠. 그런 다음에 뒤집어 버립니다. 2분의 3 됩니다. 그래서 상태 3에서 부피를 구해보게 되면 0.32m 삼승입니다. 그러니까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단열 팽창 과정입니다. 단열 팽창 과정이기 때문에 온도가 350켈빈에서 300으로 감소하게 되죠. 이제는 순환 과정을 구성하고 있는 세 개의 열역학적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변화량 구해보겠습니다. 이상기체 분자가 회전하거나 진동하지 않는다면 앞서 이야기했듯이 자유도수 3개입니다. 그리고 내부 에너지 온도만의 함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 변화량 2분의 3 NR 델타 T로 쓸 수 있죠. 근데 1에서 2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은 온도가 350켈빈으로 변하지 않는 등온 과정입니다. 등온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변화는 0이죠. 그 다음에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는 온도가 350켈빈에서 300켈빈으로 감소합니다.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623줄만큼 감소합니다. 그 다음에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는 온도가 300켈빈에서 350켈빈으로 증가하죠. 3에서 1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623줄만큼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순환과정 전체에 대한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좀 전에 구한 세개 열역학적 과정에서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을 다 더해버리면 됩니다. 0줄입니다. 사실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부 에너지 상태함수죠. 상태함수이기 때문에 순환과정 전체에 대한 내부 에너지 변화량 0입니다. 그 다음에 단열 과정, 그러니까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에서 3으로 가는 열역학적 과정에서 열역학 제1법칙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2에서 3으로 가는 과정은 단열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이 녀석이 0이죠. 결국은 단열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기체가 한 일 사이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2에서 3으로 가는 단열 팽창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가 623줄 감소한 만큼 기체는 팽창하면서 외부로 623줄만큼의 일을 합니다.